액션. 자, 여기 무슨 바닥?
그 우레탄?
이것보다 뭐라고 그래?
방수성.
어?
방수.
아, 고객이 물어볼 거 아니야. 이게 뭐라, 지금 이것보다 에폭시라고 그랬지. 에폭시 바닥, 에폭시 페인트. 에폭시 페인트로 해놨는데 타일 될 수 있어요? 물어볼 거 아니야. 그럼 뭐라고 합니까?
안 됩니다. 그 프라이머를.
무슨, 예, 그래요? 그러면 금액 얼마예요, 사장님, 이거? 시공하는데? 제가 자재 다 있거든요.
네.
금액은 어떻게 돼요, 사장님?
금액이요?
네. 시공 금액. 자재 다 있어요. 갖다 놨는데, 시공 금액 어떻게 돼요, 사장님?
아, 이 바닥.
여기 바닥 하는데. 혹시 여기 바닥 하는데, 이 프라이머 하는 거예요?
네?
아, 프라이머 하신다고 그랬나?
프라이머도 발라야 됩니다.
프라이머 발라야 돼. 그러면 저희가 뭐 준비할 건 없나요?
뭐 프라이머 그 있으시면 준비하고 프라이머 자재 이런 건 다 준비해 주시면
네? 아, 프라이머 그럼 뭐 사다 놓으면 될까요?
비흡수면 프라이머
몇 킬로 사다 놔요?
그 한 통
한 통이 몇 킬로인데요?
자그마한 거 그냥
사장님, 그 금액이 얼마 정도 돼요?
금액이요? 4만 원? 안 되나?
사장님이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사장님이 사오시면 안 돼요?
아니 10만 원이구나. 그러면 이제 또 추가 비용이
아, 얼마 들어갑니까?
2천 원이고 자재값만 받는 걸로.
네. 아, 금액이 얼마 돼요, 사장님?
그러면 시공비에다가 이제 자재값 추가만 하면 되죠.
아, 답답하네. 사장님 얼마예요? How much?
30만 원.
<laughs> 비싸다.
그러면 20만 원.
<laughs> 자, 그러니까 <laughs> 봐, 안 되잖아, 대응이.
아,
소비자 잘 모르잖아. 소비자는 당신이 해오면 편하잖아. 그러니까 금액을 알고 있어야지. 이렇게 된다 그러면 바로 금액을 모른다 그러면 바로 서치를 해봐야지.
설치해야지.
서치해서 얼마인지 저렴한 비용. 그러면 이 평수를 하는데 자재 양이 얼마큼 들어가는지 여기 뭐 두 평도 안 되잖아. 그럼 서치해서 무슨 어떤 자재, 소요량, 시공 시간 이런 걸 산정을 미리 해서 고객한테 대응할 생각을 해야지. 프라이머 어떤 프라이머? 필름 바르는 프라이머요. 무슨 어디에다 쓰는 프라이머? 고객이 어떻게 준비해?
그쵸, 네.
그러니까 그러면 업자한테 일하는 사람한테 가져오라고 할 거 아니야. 금액 추가하고. 그러니까 내가 미리 데이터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지.
네.
그게 이제 전에는 아덱스하고 마페이에서 출시가 됐는데,
방법이
한 이 정도 바르면 자재값 한 5만원, 5만 5천원 그래. 그러면 배송, 택배 오면 6만원 될 거 아니야. 6만원 되는데 지금은 쌍곰에서 나와요. 그게 저렴하게. 쌍곰 퍼펙트 프라이머. 그럼 쌍곰 퍼펙트 프라이머라고 해가지고, 그렇지. 그러면 5만원만 추가해도 되는 거지. 붓값도 추가해야 되는 거면 최소 미니멈 5만원, 안 그러면 10만원. 30만원 하면
모가지 가는.
아, 바로 가겠지.
네, 그렇죠.
아, 바로 갔지. 그렇지. 과해봤자 뭐 바르는 비용, 무비용해서 10만 원 추가하고 진행하면 되는 거지.
음,
그리고 이제, 그럼 사장님 이거 당일 시공도 가능합니까, 사장님? 당일에 저 이거 제가 바빠서 그러는데 이거 하루에 끝내줄 수 있어요?
하루에 끝낼 수 있죠.
혹시 뭐 아까 뭐 바른다고 그랬는데 그거 금방 바르고도 작업 가능한 건가요?
몇 시간 기다렸다가 한 서너 시간.
그러니까 하루에 몇 시까지 마감할 수 있어요?
몇 시까지 마감, 몇 시까지 마감,
제가 바빠요. 지금 벌써 사람 들어온다고 그래가지고.
몇 시까지 마감 됩니다.
아, 그래요? 아, 사장님 능력자시네. 그렇죠. 그거는 속건성이야. 바르고 한 1시간, 2시간 있으면 바로 작업할 수 있어. 근데 막 비 우구장창 오는데 안 마르겠지. 그치? 이렇게 건조한 날씨면 한 두세 시간, 한 여유 있게 4시간, 3시간, 4시간이면 바로 속건성이다. 바로 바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부자재에 대한 정보, 가격, 작업 면적, 바로 내가 구매할 수 있는지, 예, 그치? 그런 거를 데이터 정보를 가지고 있으시기 바랍니다. 만약에 이게 없으면, 만약에 이걸 여기에다 바르면 접착성이 안 일어나겠지. 그럼 만약에 이걸 갈아내고 하면 죽겠지.
그렇죠.
그치? 죽으니까 안 죽으려면 프라이머 바르고 하시면 됩니다.
네. 근데 궁금한데 가는 사람도 있긴 하겠죠.
있겠지. 근데 있으면 사장님 어떻게 그라이머에다가 또 샌딩기에다 집진기에다가 그 비용이 들어가지. 샌딩기라는 게 그 날이 소모재야. 그게 또 마모되면 그것도 돈인 거야.
네, 그렇죠.
그러니까 먼지 잔뜩 먹겠지.
쓸데없는 소리 안 합니다.
아, 그래. 어차피 고객이 낼 건데 고객 너는 준으로 속 편하게 하면 좋지. 나도 오래 살아야지.
그렇죠.
애인이랑.
네, 맞죠.
아, 그렇지.
먼지 막,
그리고 먼지 먹으면 피부도 거칠어지잖아.
그러니까요, 맞죠.
아, 자, 어.
먼지는 관리해야 돼.
<laughs> 자, 그러니까 부자재 정보, 접착제라든지 단가라든지 이걸 다 알고 있어야 돼.
그럼요. 네.
공부, 그래서 부자재 공부. 그러니까 고객하고 이제 딱 썰을 풀면 있어 보여야 될 거 아니야. 막 단어도 막 이상한 거 쓰고 막 P4K 막 쓰고 막 쌍구 퍼펙트 프라이머 막 쓰고.
그렇죠.
예, 아, 이거 역시 젊은 사람이라 다르시네요. 뭐 <laughs> 이래야 되지.
별거 아닙니다.
아, 그래야 플러스 점수 맞고 믿고 신뢰할 수 있어야지.
아, 그렇죠, 맞죠.
예.
네.
업자하고 얘기할 때도 그래. 업자보다 더 알아야지. 부자재 정보라든가. 아, 사장님 이거 써주세요. 그럼 이거 해도 돼요? 아, 그거 안 되고요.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좋아요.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다른 번 작업을 해야 돼요. 화재 나면 내 책임이잖아. 자재는 어차피 업자가 소비자가 내. 난 AS 안 나게 해야 되잖아.
맞죠.
이제 그렇게 뭐 프라이머가 필요하다. 그러면 무슨 프라이머, 양 얼마 이렇게 딱 지정을 해야지.
네.
자, 여기까지입니다.